그 말씀 들어보니까 과정 중심 평가를 강조한다고 들었는데 기존 평가랑 뭐가 다른지 알 수 있을까요?
네, 그 2015 개정 교육과정에서 강조하는 과정 중심 평가는요, 기존의 그 결과 중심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그 수업하는 전 시간에, 그러니까 학습하는 그 전 과정에 걸쳐서 선생님께서 아이들 하나하나 현재 위치를 파악을 한 다음에 수업 과정을 끊임없이 모니터링을 하십니다.
네. 오.
그런 과정에서 아이들이 학습 목표에 어느 정도 도달할 수 있는지를 피드백을 꾸준히 제공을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이들이 성장과 발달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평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평가 방법도 다양해서요.
음.
그 예전에 지필평가 방식만이 아니라 지금은 수행평가, 그 다음에 또 관찰평가, 또 포트폴리오 평가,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활용을 하고 있고요.
음. 네.
평가의 주체도 그 이제 예전엔 교사 중심이었잖아요. 그런 일방적인 평가가 아니라 학생도 이제 평가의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학생이 자기 스스로를 수업 시간에 자기가 어떻게 참여했는지 태도 같은 것도 스스로 평가를 할 수 있고요.
오.
또 내 친구들, 우리 모든 친구들은 어떻게 했는지 동료 평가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평가 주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게 좀 달라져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렇게 과제의 특성에 맞는 다양한 평가 방법을 활용함으로써 교사는 아이들의 성장이나 이런 발달 과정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지속적으로 관찰할 수가 있고, 또 이것이 바로 이 평가의 신뢰도를 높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와.
네.
과정 중심 평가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네. 마음에 들면 하트 뿅뿅뿅. <laughs> 자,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마음껏 물어보세요. 네.
선생님, 그럼 시험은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아이들 그러면 통지표는 어떻게 볼 수 있나요, 저희는? <laughs>
네, 그 우리 어머님들이 시험에 대한 걱정이나 부담이 가장 많은 게 사실이고요. 또 이해가 됩니다. 근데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과정중심 평가가 2015 개정교육과정에서 들어 강조되면서부터는 평가의 주체나 방법이나 그런 내용, 그런 것들이 예전하고 많이 다르게 이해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어머님들이 생각하는 그런 시험이나 이런 것들은 그런 과정중심 평가에 있어서의 하나의 과정일 수는 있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를 이제 많이 생각을 바꾸셔야 될 것 같고요. 또 우리 아이들이 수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아까 말씀드렸듯이 성장 발달을 돕는 평가라는 면에서 우리 아이들이 수업에 잘 참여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평가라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모니터링도 하시고 또 계속 피드백도 제시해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의 전환이 좀 필요하시고요. 또 이 통지 방법에 있어서도 좀 학교마다 자율적인 다양한 방법을 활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머니들이 생각하시는 그 기존의 종이 양식의 통지표 그것뿐만 아니라 또 어머니들이 학부모 상담 주간에 어머님 선생님들하고 상담을 하시다 보면 아이들의 활동 내용을 이렇게 보여주시잖아요. 그것도 사실은 일종의 평가 통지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또 학교 행사를 통해서 아이들 학습 결과물이 전시가 되어 있다. 그러면 그것도 일종의 평가 통지 방법이라고, 그러니까 다양한 통지 방법이 있을 수 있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잘 이해하셨죠? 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질문 더 받겠습니다.
과정 중심 평가라고 하셨잖아요. 제가 듣기에는 이게 지금 수행평가 같은데 이거 혹시 엄마 숙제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네, 어머니들 그런 걱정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쵸. 네.
수행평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업 시간에 즉시적으로 이루어지는 그런 즉시적 피드백 활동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무엇을 했느냐 이것보다는 무엇을 어떻게 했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결과보다는 그 결과에 도달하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쳤느냐가 굉장히 강조가 되는 것이거든요. 즉 수업 시간에 아이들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여했는지 또 어떻게 참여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수행평가 자체가 기능 습득을 위한 그 평가 서열화의 도구가 아니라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길러줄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어머님들도 생각을 좀 많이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고 아이들이 무엇이든지 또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좀 가정에서도 이제 지도가 지속적인 관심은 필요하지만 그것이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이 부모님들도 이제 많은 관심과 참여가 필요하겠군요. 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학교는 아이들이 어쨌든 공동체 생활을 처음 시작하는 곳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 생활 습관부터 익힐 수 있도록 어머니들이 좀 가정에서 지도해 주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규칙적인 생활하는 거, 나 스스로 혼자 일어난다던가 옷을 입는다던가 신발끈을 묶는다던가 이런 활동들도 필요하고요. 또 정해진 시간에 화장실 가는 거, 또 내 물건 내가 챙기는 거, 혼자 밥 먹는 거, 또 혼자 우유를 마실 수 있는 거, 이런 것들도 다 좀 집안, 그 가정에서 좀 미리미리 좀 습관을 들이시는 게 아이가 학교 생활함에 있어서 아이 스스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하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부탁드리고 싶어요.
아, 잘 준비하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학교에서는 아이들이 균형 잡힌 영양 섭취를 해서 건강한 학교 생활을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 선생님들도 충분히 지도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단지 급식 지도라는 게 꼭 뭘 먹게 하는 것보다는 식습관, 그 습관을 들이는 부분, 그 다음에 식사 예절을 가르치는 부분에 있어서도 선생님들이 하고 계세요. 그런데 아이들에 따라서 못 먹는 게 있고 또 안 먹는 게 있는데 그런 부분은 어머님들하고 다 미리 사전에 양해를 받아서 특별히 못 먹는 거에 대해서는 아이들 개별적으로 더 이해를 하고 있으니까 어머님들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또 우유 같은 경우에는 학기 초에 비급식 희망 신청서를 받아요. 그래서 마시지 않는 아이 같은 경우에는 마시지 않을 수 있고요.
네.
또 마시다가 양이 너무 많아서 다 못 마시는 아이들이 1학년 같은 경우에 간혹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마시다가 두면은 이게 상온에서 방치되는 경우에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남은 우유는 바로 버리도록 또 선생님들이 하나하나 세심하게 지도하고 계세요.
상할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어머니들 마음 놓이시죠?
오.
네, <laughs> 우리 어머님들이 이렇게 세심한 부분까지 마음 쓰시는 걸 다 이해하기 때문에 우리 선생님들은 더 어머님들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는 마음으로 여러 가지로 이렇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학교에서는 정규 교육과정 이외에도 돌봄 교실이라든지 또 방과 후 학교 프로그램이 다양하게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근데 학교마다 운영하는 형태가 굉장히 다르고 프로그램도 다양하기 때문에 학기 초에 학교에서 안내해 주시는 그런 안내 자료를 잘 읽어보시고 그중에 우리 아이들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 너무너무 멋진 답변 감사합니다.
네. 네.
어떻게 궁금증 다 해결되셨죠? 아, 이렇게 큰 목소리로 학부모님들이 좋아하시네요. 네. 자, 오늘 어떻게 더 궁금한 거 없으세요? 완벽하게 해결되셨어요? 그럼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오늘 함께 했는데 어떻게 마지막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은 있어요. 뭐냐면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는 우리 어머님들은 온갖 걱정도 많으시고 불안함도 많으세요. 그런데 우리 학생들의 성장과 발달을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의 노력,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끊임없이 아이들의 미래를 걱정하고 또 2015 개정교육과정에서 강조하고 있는 여러 가지 역량을 길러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 선생님들, 학교 현장에서 애쓰시는 선생님들의 열정을 좀 믿고요. 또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어머님들이 사랑하는 우리 소중한 자녀들이잖아요.
네.
우리 자녀들 믿고 기다려주시면 우리 아이들 학교의 생활도 적응 잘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함께 학교 함께하는 그런 마음으로 공감하시고 협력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렇게 새로운 교육과정이 바뀌다 보니까 아이를 또 낳고 싶어요.
네. <laughs>
제가 지금 애가 셋인데 오늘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넷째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학부모의 마음과 우리 선생님들의 마음이 합쳐져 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좋은 교육과정을 받을 수 있도록 간절히 바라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개그맨 홍인규 누구?
아, 이소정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